오로지 종교만 중요했던 유럽의 암흑기 중세시대가 끝나며 과학도 점차 발전했습니다. 본격적인 대항해 시대가 열리며 신대륙과 아프리카, 아시아를 향한 유럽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은 것도 발전을 크게 거들었습니다. 그들은 지금껏 보지 못한 수많은 동식물을 마주하게 되었는데 이를 연구하는 학자들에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순간이었을 겁니다. 훌륭한 연구 성과를 발표하면 연구에 더 큰 자금을 투자받을 수 있음은 물론 상류층으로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기에 많은 과학자들이 새로운 연구에 매달렸습니다. 그렇지만 노예 무역이 없었다면 학자들은 연구할 기회를 만들기도 어려웠을 겁니다. 노예 무역과 과학의 발전, 무슨 관계가 있는 걸까요? 도서 과학 잔혹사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편에서 노예무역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었습니다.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도 잔뜩 준비되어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대략 십육 세기에서 십구 세기까지 이어진 대서양으로 가는 노예무역은 다른 문명의 그 어느 시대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잔인했는데, 추정하기로는 대략 천만 명 이상의 아프리카인이 노예가 되어 끌려갔고 그중 절반은 노예가 필요한 지역에 도착하기도 전에 사망했다고 합니다. 남녀 모두 사슬로 묶여 노예선에 빽빽하게 실렸는데, 그러다 보니 환기도 되지 않는 짐칸에서 덥고 습한 데다 몸에서 나는 악취까지 더해져 질병이 만연했다고 하죠. 병에 걸리면 전염되지 않도록 죽지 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배 밖으로 던져버리는 일도 많았습니다. 말을 듣지 않는 노예도 마찬가지로 바다에 던져졌죠. 그런데 과학자들은 늘 이런 노예선에 함께 탑승하곤 했습니다. 왜 그들은 이런 끔찍한 여행에 동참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유럽 정부나 상류층 귀족들은 과학 탐사를 종종 후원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탐사를 위한 대규모 선단을 꾸리는 일은 대항해 시대 초기에나 몇 차례 있었을 뿐 탐사만을 위한 선단을 꾸리는 일은 흔하지 않았습니다. 학자들은 투자받은 약간의 돈으로 어떻게든 탐사 지역까지 도달해야 했습니다. 그랬기에 아프리카와 대서양으로 가는 노예 무역선이 거의 유일한 이동수단이 되었죠. 게다가 현지에 도착한 뒤에도 음식이나 보급품, 우편 등 여러 방면에서 노예 상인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직접 탐사에 참여하지 않은 학자들도 노예 무역을 활용했습니다. 그들은 노예선 선원이나 노예선에 승선한 외과의에게 표본 채집을 맡기곤 했는데, 특히 외과의는 과학적인 지식을 어느 정도 갖추었을 뿐만 아니라 항구에 도착하고 나면 다른 선원들이 일을 하는 동안 별다른 일 없이 자유로운 시간을 많이 가졌기 때문에 학자들이 많이 선호했다고 합니다.
구독해주세요.
천칠백 년대 후반에 활동한 한 박물학자인 헨리 스미스먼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첫 항해를 시작하자마자 갑판 위로 날아온 곤충을 채집하는 등 자신의 일에 엄청난 열정을 보였습니다. 비록 자신이 노예선을 타고 건너오기는 했으나 노예 제도에 극렬히 반대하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아프리카 로스 제도에서 일어나는 노예 무역의 참상을 보고는 그런 생각을 더욱 굳혔죠. 하지만 결국 유명한 과학자로 거듭나려는 그의 야망이 도덕심을 누르게 되었고 노예 무역이 경제에 큰 비중을 차지했던 만큼 노예 상인들의 위세는 대단했기에 그들과 거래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선구적인 연구활동을 이어가며 생태학과 동물 행동학에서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는 흰개미집 연구로도 유명한데 흰개미는 인류보다도 훨씬 일찍부터 집안에서 버섯을 키우는 뛰어난 농사꾼이었다는 사실과 아주 기괴한 모양의 흰개미 여왕이 얼마나 많은 알을 낳는지도 알아냈죠. 유럽의 생물학자들 사이에서 흰개미 선생이라는 재미있는 별명까지 얻은 그였지만 노예 상인들과 분리된 채 생활한 그는 지독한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점차 어쩔 수 없었다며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노예 상인들과 친분을 쌓아가기 시작했죠. 그의 초심과 달리 그는 외로움을 달래고 언제나 부족했던 양초, 차, 버터, 신발 등 일상용품을 조달하기 위해 점점 노예 상인들의 친구가 되어갔습니다. 노예제도의 해악을 여전히 잘 알고 있었으면서 장비와 식량 때문에 노예 상인들에게 의존하던 것을 넘어 더 나은 거래 조건을 확보하고자 친해지려고 노력했고 나중 가서는 외로움을 떨쳐내고자 노예 상인들과 더 가까워졌죠. 이는 점차 진짜 우정으로 발전해 나중엔 그들의 견해에 동조하고 노예 상인들을 옹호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윽고 그의 활동이 삼 년이 다 되어가던 시점인 천칠백칠십사 년 연구자금을 조달한다는 명분으로 현지에서뿐만 아니라 아메리카에까지 노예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순수하게 과학을 위해 탐사를 나섰던 젊은 학자가 결국 노예 상인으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탐사에 나선 박물학자들이 구해온 표본은 학자들 스스로가 직접 모으거나 수집가의 손에 들어가 광대한 양의 컬렉션으로 재탄생했습니다. 특히 유명한 인물은 런던의 의사이자 박물학자인 한스 슬론으로 부유한 집안과 결혼하며 얻은 부를 다른 박물학자의 표본을 사는 데 썼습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방대한 무려 수만 점에 이르는 컬렉션을 모았다고 하죠. 지금 시각에선 상상하기 힘들지만 그런 표본 중에는 흑인의 피부나 흑인 태아 등의 인간 표본도 있었습니다. 슬론은 천칠백오십삼 년 죽으면서 이런 유서를 남겼습니다. 그는 전체 수집품을 현재의 한화 가치로 약 수십억 정도인 꽤나 저렴한 값에 영국 정부에 모두 넘기는 대신 이를 보관할 박물관을 지어달라고 하였습니다. 자신의 컬렉션이 경매시장에 나와 여기저기 팔려나가는 대신 온전히 보존되길 원했기 때문이죠. 그리하여 영국 정부는 복권을 발행해 박물관 건립 비용을 조달했고, 이렇게 지어진 건물이 바로 그 유명한 대영박물관입니다. 이후 슬론의 수집품 상당량은 런던 자연사 박물관으로 이관되어 두 유명한 박물관의 근본 토대가 되었습니다. 사실 세계적인 박물관들이 소유한 컬렉션 외에도 과학자들이 지금까지도 연구하는 오래된 표본들은 비록 확실하게 밝혀낼 순 없지만 노예 무역이라는 흑역사에서 유래한 것들이 많습니다. 식물이 작물로 순화된 과정과 역사적 기후변화를 연구하고 동식물의 진화 과정을 연구할 때 이러한 표본들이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과거 서구 열강은 수많은 표본 채집과 탐사를 통해 기초과학을 발전시켰으나 그것이 가능할 수 있었던 배경엔 노예무역이라는 뼈아픈 진실이 숨어 있었다는 점을 이제라도 간과해서는 안 되겠죠.
스미스먼은 그토록 혐오하던 노예 무역에 자신도 발을 담근 덕에 온갖 탐사를 이어갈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프리카에서 아메리카를 거쳐 영국으로 돌아오는 길에 흑인 노예들의 처우를 계속 지켜보며 다시 초심으로 돌아왔고 영국에서는 과학 강연자가 되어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저지른 일에 속죄라도 하듯 아프리카의 흑인 자유인을 위한 농업 식민지를 세우고자 기금을 모금하기 시작했죠. 비록 그가 사십 대 중반의 나이에 말라리아로 쓰러져 일찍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그가 꿈꾼 자유 식민지는 물거품이 되었지만 노예제도 폐지에 간접적인 도움을 주긴 했습니다. 또한 윤리적인 문제는 차치하더라도 이러한 노예 무역 사이에서 발전한 과학 뒷면엔 학자들의 엄청난 고통도 있었습니다. 수많은 박물학자는 조사 활동을 벌이다 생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말라리아와 황열병 같은 질병으로 인한 사망이 대부분이긴 했지만 야생동물에게 공격을 받거나 토착 원주민에게 공격을 받는 일도 다반사였죠. 아프리카인들의 고통스러웠던 삶과 학자들의 노고가 현대 생물학 및 다양한 분야의 기초가 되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그래도 어떻게든 잘된 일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걸까요? 참 생각이 복잡해지는 안타까운 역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신 해부를 위해 시신 도굴도 서슴지 않았던 해부학자들과 시신 공급을 위해 멀쩡한 사람을 죽이기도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구 세기까지 이어진 대서양을 오가는 노, 노예무역. 음.
대서양으로 가는 문어가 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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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신난다. 오랜만에 녹음해서 신난다, 신난다. 오, 오, 오.
정신 차리세요. 아유, 그냥 날뛸 때 알아봤다 진짜. 아유.